안녕하세요. 공부 휴식 중 보는 채널의 타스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불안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해도 불안함 때문에 공부를 망치는 분들이 계신데요. 먼저 수험생 A의 사연부터 시작할게요. A씨는 나름대로 공부를 잘해왔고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 머리도 좋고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할 자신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무사 시험을 시작할 때도 큰 부담은 없었습니다. 실제로 일주일에 육십 시간 이상 꾸준히 공부했는데요. 문제는 시험이 다가올수록 점점 불안함이 커지는 것이었습니다. 나중에는 불안함이 너무 커져서 시험이 한 달 남았는데 이박 삼 일 여행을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A씨는 시험 직전에 공부를 망쳤지만 꼭 시험 직전이 아니더라도 중간중간에 불안감에 공부를 제대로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 불안함의 원인은 다양한데요. 멘토링을 하거나 수험생 상담을 하면서 만난 대표적인 원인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 간절한 꿈이어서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사실 좀 이상한 말일 수도 있는데요. 정말 큰 꿈이고 간절하면 조금만 잘 안 되어도 그만두고 싶어집니다. 정말 합격하고 싶으니까 조금만 공부 성과가 안 나와도 그만두고 싶어지는 거죠. 사실 이런 경우에는 원래 그렇다는 걸 받아들이시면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애초에 처음 공부 시작할 때 단기 합격에 적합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수험 기간 동안 사람 자체가 당연히 불합격하는 사람에서 당연히 합격하는 사람으로 변해가는 과정입니다. 생각보다 본인이 모자라고 부족해도 그냥 받아들이세요. 대신 한계에 도전하는 공부를 하다 보면 사람 자체가 변하고 그러다 보면 합격하는 게 당연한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는 너무 목표가 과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목표가 너무 과해서 계속 실패하니까 불안한 건데요. 실제로 멘토링 처음 시작할 때 이야기를 해보면 정말 많은 수험생들이 너무 과한 목표로 공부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예를 들어 시월 말까지 이론 강의를 다 들으려면 하루 세 강만 들으면 되는데요. 동차 합격 수기를 보니까 하루 여섯 강 들었다길래 그렇게 하겠다고 목표를 정하는 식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에게 맞는 수준인지는 몰라도 일반 수험생 기준으로는 무리일 수도 있거든요. 본인이 얼마나 공부할 수 있는지 파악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참고로 일반적인 전업 수험생은 보통 일주일에 스물여섯 강 내외 정도 듣고 복습과 과거 진도 복습도 하세요. 직장인은 일주일 기준으로 열여섯 강 내외 정도 수강하고 당일 복습과 과거 진도 복습을 하세요. 세 번째로는 계획 자체의 논리가 부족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열심히 공부해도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많은 수험생들이 시험장 들어가기 전까지 목표 공부량이 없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냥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공부한다는 계획이거나 학원 커리큘럼대로만 공부하시는 식의 계획인 건데요. 사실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공부한다고 합격할 수 있다고 보장 못합니다. 학원 커리큘럼도 그대로만 따라가는 수험생 대부분은 불합격이에요. 합격을 위한 논리가 부족한 계획을 짜시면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해결책은 비교적 간단해요. 일단 시험장 들어가기 전까지 해야 하는 목표 공부량을 정하세요. 그리고 그걸 달성하기 위한 월별 계획을 세우고 주별 계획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엔 멘토링 할 때 칠 회독을 목표로 하는데요. 이걸 하려면 기본 강의 들을 때 이 회독을 해야만 해요. 그럼 이 회독을 위해 월별 목표랑 주별 목표를 세워서 계획을 세우시는 거예요. 네 번째로는 실천이 문제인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이게 제일 많은 경우인 것 같은데요. 수험생들이 열심히 공부한다고 말씀은 하시는데 막상 알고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원래 계획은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공부하는 건데요. 일주일에 삼 일은 늦잠을 자고 일주일에 삼 일은 저녁 아홉 시에 퇴근하셨어요. 그런데도 막상 수험생은 본인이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늘 공부하는데 공부가 잘 안 된다고 하고 이대로 가면 안 될 것 같다고 불안해 하시는 거죠. 이럴 때는 세 가지 원칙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공부 출퇴근 시간을 정하시고 꼭 지켜주세요. 직장인처럼 정해진 시간에 딱 공부 장소에 도착하고 떠나는 연습을 하셔야 해요.
두 번째로 공부 시간과 휴식 시간을 미리 정하고 해주세요. 예를 들어 오십 분 공부하고 십 분 쉬는 걸로 정하고 이 시간은 지켜주는 식이에요. 그냥 마구잡이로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공부하기만 하면 집중력이 금방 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순공부 시간을 체크하는 게 있습니다. 순수하게 집중하는 시간을 체크하시고 이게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연습해주세요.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해도 불안한 이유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불안하면 그냥 외면하시기만 하는데요. 외면만 하시면 시험 직전이 되면 폭발하는 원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런 것보다는 불안함의 원인에 대해서 고민하고 구체적인 대책을 찾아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영상에도 회원용 확장판이 있습니다. 멘탈 관리에 도움되는 스킬 중에 일기를 쓰는 게 있습니다. 단순히 자책만 하는 일기가 아니라 나중에 힘들 때 읽어보면 힘이 나는 그런 일기인데요. 시험이 다가올수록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단기 합격하세요.